자, 딸바보 낚시꾼입니다. 오늘도 짬낚하러 나왔고요. 뒤에 보이는 저 다리는 선인대교입니다. 선인대교. 예, 여기는 아산 신문리권이고요. 예, 여기 또 유명한 둠벙이 오늘 비어 있어서 이쪽으로 짬낚을 나와봤습니다. 요 뒤에 둠벙 아주 이쁘게 생겼죠. 예, 오늘은 이 둠벙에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에서 뭐 진빵거리 그렇게 멀지도 않고요. 예. 아, 여기 포인트 그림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쁘게 생겨가지고, 예, 여기서 낚시는 처음 해보는데 뭐 고기가 있건 없건 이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수초 그림 아주 이쁘게 생겼죠. 예, 앞쪽으로 해서 한 여섯 대 일곱 대 찔러 넣고 오늘 짬낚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도 안 타고 물 흐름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다만 이제 선인대교 위로 차들이 지나다니면서 조금 소음이 있고, 그 다음에 다리 위에 가로등 불빛이 들어갈 것 같긴 하지만 짬낚이잖아요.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을 해보자고요. 주변에 아, 쓰레기 좀 있어요. 쓰레기 먼저, 마음은 급하지만 주변에 쓰레기 먼저 줍고 할게요. 제가 앉아서 낚시할 자리인데, 네, 쓰레기가 조금 있어요. 아, 여기도 사람 손을 타는 자리라 이 떡밥 뜨는 봉다리 이런 거, 네? 커피 타 먹고 이런 거 좀 이러지 마시자고요. 이건 뭐야? 여기 찌통이네, 찌통. 찌만 싹 쓰시고 찌통은 버리고 가셨어요. 아, 여러분, 네? 카스, 카스 드시는 분들 이러지 않아요. 네? 쓰레기 이거 뭡니까? 글루텐, 네? 어수라 글루텐 파이브 반성해야 돼요, 여러분. 옥수수 쪼르레기. 하여튼 낚시꾼들이 다녀가는 자리는, 네, 항상 쓰레기 있습니다. 좀 우리 스스로 이러면 안 돼요. 전자케미 뜯어 쓰시고 낚시하실 때는 좋았죠. 낚시 끝나고 나서는 뒷정리도 하나도 안 하시고, 뭐 피트병 뚜껑, 네? 피트병 뚜껑이, 떡밥 봉지도 많고. 자, 여기 놨다가 이따가 제 쓰레기 모아서 같이 가져갈 거고요. 아, 여기 자동다리를 펴기 전에 의자부터 한번 놔보시자고. 의자 놓을 자리가 어떻게 나오는지. 네, 요렇게 앉아야 된다고요. 그럼 앉는 자리 기준으로, 네, 자동다리를 펴야죠.
어야, 어야. 예, 마그마 팔 단 받침틀 대포, 대포. 예. 아까 수심이랑 이런 걸 확인을 하면서 보니까 좀 긴 데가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에, 오늘은 수강대 꺼내왔어요. 쓰레기 봉다리 딱 걸어 놓고요. 뭐가 풀숲이 헤쳐지면서 쓰레기 계속 나와요. 카메라 건드리지 말고. 낚시가방 여기 이렇게 딱 놓고, 선풍기 뭐 위쪽에 살짝 올려놓고. 아, 쓰레기 또 있어요. 네. 에프킬라 봉다리. 이제 하나하나 펼쳐볼까요? 아우, 땀. 아무리 짬낚이라도 할 건 해야죠. 이따가 낚싯대 다 펼치면 물 떠오기 불편하니까 물은 미리 떠오겠습니다. 어, 물속에 뭔 개구리들이 이렇게 많지? 앞받침? 아, 여, 여러분 여기 앞에 줄이 잘 발달돼 있잖아요. 앞받침 안 꽂겠습니다. 앞받침 필요 없어요. 그냥 얹어놔도 돼요. 대신에 뒤에 브레이크만 꽂겠습니다. 낚싯대 차고 나갈 수 있으니까 브레이크는 꽂을게요. 짬낚이잖아요. 대충대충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요. 일단 수강 사십 대부터 아까 요 친구가 수심을 찔러봤었던 친구예요. 어, 수심 잘 나오더라고요. 일 미터 넘게 나와요. 여기 고기가 있을래나요? 지나다니면서 한 번씩 보고 관심은 갖긴 했는데 낚시는 오늘 처음 해봐요. 팔, 사, 삼, 십이. 메다 오십 나오겠네요? 에이씨, 삼, 사, 삼, 이 갖고 와야 돼요. 삼, 사, 삼, 이. 삼, 육 길어요. 네. 마음에 안 들어요. 에이, 차에 또 갔다 와야 되네. 또 이제 또 말 많아지기 시작한다. 오케이. 여기 사십. 하나, 둘, 세 개 갖고 와야 되잖아요. 삼, 사, 삼, 이, 이, 구. 삼, 육을 두 개를 갖고 와봤는데 삼, 육이 길어요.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삼사삼이 이구. 차에 가서 다시 낚싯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글루텐 개야 되는데. 아, 여기도 앞에 줄이 있어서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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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를 걸으면 강제 집행입니다. 야, 오늘 뭐 빨간색 받침틀에 빨간색 낚싯대로 깔맞춤이 됩니다. 예. 어차피 여기 강제 집행이니까요. 뜰채는 안 피겠습니다. 아, 수심도 마음에 들고 수초 그림도 마음에 들고 아주 좋은데요, 여기. 바닥도 깨끗하네요. 다만 하나 이제 개구리가 좀 많다는 거. 개구리 겁나 많더라고요. 자, 이제 이 친구까지 해서 여섯 대의 낚싯대 <laughs> 글루텐은 다 들어갔고요. 이제 모기향 피우고 카메라하고 정리를 좀 해보시자고요. 뭐 설마 벌써 입질을 하거나 하진 않겠지? 모기향은 선풍기 앞에 찌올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는 이 앞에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자, 마그마 자동다리에 마그마 팔 단 받침틀, 앞받침 없이 뒷꽂이만 세팅을 했고요. 미끼는 경원 어분 글루텐 투 단품으로 갑니다. 오늘 낚싯대 여섯 대 펼쳐놨고요. 가장 좌측에서부터 사십 대, 삼십팔 대, 삼십이 대, 삼십사 대, 이십구 대, 사십 대 요렇게 해서 여섯 대 펼쳤습니다. 음, 전체적인 평균적인 수심은 일 미터 오십 정도 나옵니다. 바닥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더도 덜도 말고, 어, 이쁜 붕어 세 마리 보면 철수하는 걸로. <laughs> 커피 한 잔. 아, 이제 여유를 좀 즐겨보시자고요. 아, 하, 덥네요. 아, 날씨 아직도 더워요. 예, 여름이에요. 아, 땀을 잔뜩 흘렸어요.
여기를 계속 뭐 지나다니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한 걸 보긴 했어요. 근데 제가 직접 낚시를 해보는 건 오늘 처음입니다. 예. 여기서 낚시 처음 해봅니다. 근데 어, 여기 완전히 뭐 조그마한 소류지 마냥 아주 수초 그림이라든지 이런 게 이쁘게 생겼어요. 예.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 제 주력 채비 나왔습니다. 예. 낚싯대는 디아이에프 수강대로 해서 여섯 대 다 깔았고요. 원줄, 카본, 사호줄, 예, 찌는 아봉피싱, 스마트 용오름 전자찌. 오늘 색깔 변하면서 이쁘게 나오는 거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야야야, 이거 떡밥 그릇을 예, 잡아버렸습니다. 예, 이래요. 아봉피싱 바늘 아주 날카롭습니다. 예. 외봉돌, 외봉돌 채비죠. 외봉돌 채비에 아봉피싱 묶음 바늘, 세미 이 점 오오 줄에 뱅에돔 육 호 바늘입니다. 예. 오늘 뭐 대포도 챙겨왔고, 음, 딱. 야, 형 겐세하잖아, 너. 대포도 챙겨왔고요. 아, 여기 뭐 수심도 딱딱 떨어지고 앞받침도 필요가 없어요. 예? 앞에 수초 위에다가 그냥 바로 낚싯대 얹어 놓으면 되기 때문에 낚싯대 끌고 들어가면 대략 난감이라 일단 뒤에 브레이크는 걸었습니다. 어떤 녀석이 오늘은 반겨줄 건가? 어, 앞으로 뭐가 깨물었어요. 모기 쉐키들, 모기 쉐키들 많아요. 이게 어, 이거 뭐, 제 더듬이 나온 것 같죠? 이렇게 더듬이. 예. 삐리삐리삐리. 여기서 전파를 내보내는 겁니다. 삐리삐리삐리. 별걸 다 한다. 예. 죄송합니다. 참, 이 곡교천 주변으로 해서 본류도 그렇고 이런 둠벙들도 그렇고 낚시할 곳이 많아요. 예. 곡교천, 삽교천, 삽교호 이쪽으로 해서 낚시할 곳이 참 많은데 제가 많이 안 다녔어요. 그래서 이런 짬낚이라는 이제 기회를 가지고 좀 다녀보려고 여러분들한테 포인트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하려고 이렇게 이 주변을 많이 다니고 있는 거고요. 다녀보면서 저 스스로도 느끼는 게, 아, 참 이쪽 낚시할 자리 많다. 음, 그런 걸 저도 지금 새삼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냥 조사님들이 많으시다는 이유로 좀 등한시하고 했는데, 집에서 가깝고 조사님들 많은 반면에 또 중간중간 비어있는 자리들이 많아요. 이제 주말에는 더 많죠. 그래서 주말에는 조금 힘들고, 짬낚은 이게 평일 중에 이렇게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앞으로 짬낚으로 계속 이쪽 그 곡교천 주변하고 많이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저도 저 나름대로의 탐사가 되는 거고요. 예. 어어어어어 이런 뭐야? 아, 방금 올라왔었어요. 사십 대 방금 찍어 올라왔었어요. 어, 그랬단 말이야 너. 알았어. 아, 이 친구들이 밤이 돼야 나올 건가? 그나저나 깨구리는 진짜 많네요. 뭔 깨구리가 이렇게 많지? 깨구리 양식장인가 여기?
이 뭔 개소리야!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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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이야! <laughs> 아, 여러분. <laughs> 뭐 하나 나왔네요. 예? 일단은 아싸, 꽝은 면했다. 하긴 했어요. 하긴 했는데, 아, 어, 이 찌를 몸통까지 쫙 끌어올리더라고요. 아주 건강하게 생긴 녀석, 깜찍하게 생긴 녀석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너 참 대단하다. 이쁜 일단 토종붕어예요. 예. 보내주겠습니다. 예. 깜찍하게 생긴 녀석. 가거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야. 어, 찌는 잘 어울리더라고요. <laughs> 아. <laughs> 어이가 없네요. 아이, 근데 저런 녀석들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계속 이제 집어하고 날이 어두워지면 굵은 녀석들 나올 겁니다. 아, 여기저기서 지금 수초를 툭툭 치는 몸짓이 나오고 있는데, 아, 그렇게 작지 않은 녀석들인 것 같아요. 움직임이. 집중해서 쳐다봐야 될 것 같아요. 딴짓만 하면 얘들이 아주 귀신같이 찌를 올려가지고 계속 허챔질이 몇 번 나왔거든요. 예, 바짝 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캠라이트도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겠죠. 예, 용오름 스마트 전자찌 들어갑니다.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right.
사십. 어, 넌 채야 되겠다. 어, 오야, 야.
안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세요.
강제 집행. 오, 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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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단 여기 나가 있어. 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야. 그렇죠. 이런 녀석이죠. 이런 녀석 나와줘야죠. 야. 아, 내려놓고. 하, 보이십니까, 여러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 녀석은 사이즈를 재줘야 될 것 같아요. 우차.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제대로 보이시나? 네. 자, 이 녀석 입 끝까지 딱 갖다 댔고요. 이십팔 나옵니다. 이십팔. 아홉치 녀석입니다. 아주 멋지게 생긴 아홉치 녀석이 있어요. 보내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좋아요. 앞에 이제 좀 소란스러웠었으니까 조용히 하고 다시 입질 기다려 보시자고요. 아, 뭐야, 형님 멘트 하시는데.
너 일로 와. 일로 와.
아, 현재 시각 일곱 시 십팔 분입니다. 하필, 하필 십팔 분이에요. 예. 사십 때 또 뭐가 건드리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카메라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 한번 교체하고 가겠습니다. 카메라, 어휴, 카메라 배터리 교체하고 있는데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깜짝 놀랬지.
아, 땡글땡글하게 생겼네요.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 친구 한 여덟 치 정도 돼 보여요. 너 가만히 있어야 된다. 땡그랗게 생겼네요. 아주 주댕이 딱 갖다 댔고요. 이 친구는 예, 이십칠 나옵니다. 이 친구도 아홉 치네요. 예.
이 친구도 보내주겠습니다. 가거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홉치 두 마리. 아, 하필 자식이 카메라 배터리 교체하고 있을 때 딱 나와가지고. 아우, 손맛 좋습니다. 물 한번 새로 떠오고. 자, 현재까지 아홉치 두 마리, 짠챙이 한 마리. 어, 여기는 분위기나 뭐나 뭐 이런 걸로 다 봤을 때 지금 덩어리도 나올 것 같아요. 어, 바람이 터졌어요. 갑자기 안 불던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합니다. 어, 바람이 점점 또 세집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목표 한 세 마리 다 잡았다고 이제 가라 이거예요. 뭐예요? 바람이 점점 또 세져요. 오이씨, 이건 아니잖아. 사이즈 좋은 녀석 한번 보고 가자. 이구대, 이구대, 이구대. 아, 뭐야, 뭐야. 아, 수초에 걸려서 떨어졌어요. 아, 찌를 딱 올려서 들고 있었는데, 아, 앞에 수초 줄기에 걸려서 떨어졌습니다. 야, 한 마리 더 안 주는 거야, 니들? 어, 형이 목표했다고 딱 목표 양만큼만 주고 안 주느냐? 아, 잔인한 거 아니냐, 니들? 그래, 그렇지 뭐. 하긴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니까. 뭐야? 번쩍하는 건 뭐야? 오늘 저기압이었어? 자, 현재 시각 아홉 시입니다. 예, 미련 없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식들 세 마리 목표로 한다고 했더니 딱 세 마리 약속 지켜주고 가라고 하네요. <laughs> 네, 아홉 시까지 짬낚 진행해 봤고요. 음, 그래도 이쁜 녀석들 만나서 다행입니다. 네, 오늘 짬낚은 이쯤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얼른 또 가서 음, 시원한 맥주 한잔 해야죠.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